네, 지폐와 클립을 이용한 마술의 해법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준비물은 지폐 하나와 클립 두 개만 있으면 됩니다. 지폐가 없으시면 일반적인 종이를 잘라서 하시면 되세요. 자, 오늘 접는 방법과 클립을 잘 끼우시면 누구나 누구나 할 수 있는 마술입니다. 자, 일단 지폐를 접는데요. 자, 일단은 그 여러분들 지폐를 삼분의 일씩 딱 접으면 요렇게 딱 요 모양이 나오죠. 그래서 여기서 딱 잡고 딱 하면, 딱 하면 되는데, 음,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게가 손잡이가 지금 손잡이가 지금 없잖아요. 딱 너무, 그죠? 손잡이 뭐 중요한 건 아닌데, 그래서 저는 이렇게 만들어요. 약간 이제 약간 공간을 좀 줘서 이렇게. 자, 모양은, 자, 이거하고 틀린 점이 오늘 정확하게 이제 이렇게 돼 있고, 얘는 이렇게 약간 튀어나왔다는 거, 이쪽으로 제가 손잡이를 잡을 수 있게끔. 그래서 이렇게 잡아당길 거거든요. 그래서 이제 이렇게 하시면 되세요. 자, 보면 S, S자, Z자. 자, 여러분은 Z, Z, Z가 될 수 있고 S가 될 수 있죠. 요렇게, 그죠? 이렇게 요런 모양으로 하셔서 조금 손잡이를 주셔서 이렇게 만드세요. 그리고 이제 이 클립을, 클립을 꼽는데, 클립을 꼽는 게 중요해요. 잘못 꼽으면 안 돼요. 자, 어디에 꼽아냐면, 자, 보세요. 자, 일단은 여러분 쪽, 이게 여러분 쪽이죠. 여러분 쪽에 있는 종이 이쪽 부분과 그 앞에 장을 잡아서, 자, 잡아서 클립을 꼽는데 끝쪽으로, 이쪽으로 꼽는 거예요. 이쪽으로. 오른쪽으로 꼽으시면 안 되십니다. 절대 안 됩니다. 왼쪽으로 이렇게, 아, 그러니까 여러분 왼쪽 오른쪽 지금 방향이 틀리시니까 이쪽으로 꼽으세요. 자, 이쪽으로 꼽고, 자, 하나는, 자, 제 쪽에 있는 장, 요 장과 그 앞에 장 있죠. 그거를 잡고 클립을 이렇게 이쪽으로, 이쪽으로 밀어서 꼽았습니다. 이렇게 하셔야 되세요. 자, 그래서 그냥 잡아당기시면 클립이 교차가 되면서, 자, 원래 마술할 때 빨리 당기, 빨리 당기시면 되세요. 여러분 보여드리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. 이렇게 하면 얘가 둘이 딱 클립이 연결이 돼요. 자, 그런데 만약에 제가 왜 아까 안 되냐면 자꾸 그 방향을 중요하다고 생각했냐면, 자, 여기서 만약에 여기를 꼽았어요. 자, 여기를 꼽고 오른쪽 반대, 반대쪽, 반대쪽도 요렇게 꼽았어요. 자, 꼽긴 꼽았죠. 똑같이 꼽은 것 같지만 떨어지다. 그래서 안 되는 거예요. 아시겠죠? 그렇게 하시면 되고, 자, 추가적으로 또, 음, 요거 끊고 또 말씀드릴게요.